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지금까지는 저희 차카롱 채널이 자동차 관련 정보와 지식 등을 제공드려 왔으나 앞으로는 다양하고 좋은 차를 엄선해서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저와 저희 조합을 믿고 차를 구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선택이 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주위에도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카롱 구독자 여러분. 정우 2호점 대표 김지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 K9 3.8 AWD 플래티넘 2입니다. 1이 아니라 2, 1, 2, 3 이렇게 나가죠. 요건 2 중간 정도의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신차가 6,200만 원짜리예요. 6,200만 원짜리고, 제가 솔직히 기아 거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근데 제가 솔직히 좋아하는 게 오피러스, 그 다음에 또 K9 계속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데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가 많죠. 저도 인정을 하는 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뭐 여러모로 되게 좋은 차량인 거로 지금 많이 생각 많이 하시고 계실 거예요. 2019년식이고요. 2018년 6월 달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2,000km인데 지금 계기판은 26,000km예요. 그러니까 6,000km대 방향 지시등이 간헐적으로 미점등이 돼서 그 보증수리죠. 일반 보증이 되기 때문에 보증수리로 해서 저기 센터에서 계기판을 교체한 차량인 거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의 올양호 차량이에요. 뭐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당연히 올양호 판정이 뜬 것도 맞고, 그리고 사고도 전혀 없었습니다. 3800cc의 6기통 휘발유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한번 쭉 살펴보시죠. 색깔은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쥐색입니다. 좀 짙은 쥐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범퍼나 그릴 부분에도 크게 데미지는 없는데 여기 스톤 칩이 살짝 있네요. 요 조그맣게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 보닛에도 스톤 칩이 보닛에도 조금씩은 있을 수 있는데 거의 없습니다. 제가 보기엔 장거리 주행을 많이 안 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조금 아쉽네요. 한 30% 정도 남아있고 아마 출고 타이어가 껴져 있겠죠. 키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휠 데미지 거의 없습니다. 제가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뒤에 휀다까지 이쪽도 문콕도 없네요. 문콕도 없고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뒤에 휀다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한 40%, 30, 40%. 그 컨티넨탈 타이어 들어갔기 때문에 좀 오래 쓰실 거예요. 좋은 타이어이기 때문에 오래 쓰실 수 있고, 휠 데미지는 거의 없는데 여기 조금 있네요. 아주 조그맣게 상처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 썬팅 전체적으로 잘 되어져 있고요. 본 트렁크나 뒷 범퍼에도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전동 트렁크겠죠? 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이게 정품 매트예요. 정품 매트를 선호하시면 요거 따로 까시면 되니까 뭐 참고해 주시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기아차에선 그래도 가장 넓죠. 넓은 트렁크 보유하고 있으니까 골프백도 좀 꾸겨 실으면 4개까지도 실릴 것 같고요. 배터리가 뒤에 들어가죠. 이렇게 뒤에 들어가고 뒤에 부분도 깨끗합니다. 여기에도 이 라이트에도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도 연식이 19년식이어도 한 4년, 4, 5년, 5년 정도는 타신 거죠. 5년 정도 탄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도 세월의 흔적은 조금씩은 보이네요. 그리고 뒤에 휀다부터 여기 뒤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 끝에 쪽에 조금씩 있는 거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뒤에 휀다부터 앞에 휀다까지. 이분이 아파트에 거주하시긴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문콕이 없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문콕이 없습니다. 원래 이 정도면은 한두 군데는 조금 미세하게 있기 마련이거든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어요. 앞바퀴 트레드는 저쪽이랑 마찬가지로 한 30% 정도 남아있는 거 확인되고 휠 데미지는 없습니다. 한쪽만 살짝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안에 들어가서 뒷자리 한번 볼게요. 뒷자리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K9이 좀 비교되는 차량이라고 하면 제네시스겠죠? 제네시스랑 좀 비교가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제네시스보다는 좀 더 넓습니다. 제 느낌도 그렇지만 원래 좀 넓거든요. 굉장히 넓어요. 넓기 때문에 공간적인 부분에서 제네시스보다는 조금 더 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스피커도 되게 예쁘게 다 잘 돼 있네요. 예, 키레일 스피커 들어가져 있고, 요 스피커만 해도 이렇게 약간 색이 바뀌면서 좀 예쁜 느낌이 드네요. 고급진 느낌이 들고, 그리고 가죽 시트 잘 들어가져 있고요. 뒷좌석에 당연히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겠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뒤에 커튼도 이쪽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도 이쪽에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앞에 나가서 들어가서 더 설명드릴게요. 엔진이나 이런 느낌 굉장히 거의 뭐 준수합니다. 키로수가 많이 안 뛰었죠. 요 연식들이 대부분 많이 뛴 키로수들이 7, 8만, 뭐 많이 뛴 거는 뭐 10만도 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아까 보셨다시피 스톤 칩도 없을 만큼 고속도로를 많이 안 타신 것 같아요. 그만큼 키로수 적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26,000km 주행으로 나와 있는데 총 합치면 32,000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내역서를 뽑아 놨어요. 이 방향 지시등, 미점, 간헐적 미점 등으로 해서 이제 계기판 교체한 이력이 떠 있으니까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왜냐면 이게 주행거리가 오류가 떠서 만약에 바꿨다? 그러면 또 의심해 볼 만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친절하게 써 있더라고요. 방향지시등 때문에 바꾼 거로 나와 있기 때문에 키로수의 변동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은 뭐 충분히 많이 들어가 있죠. 6,200만 원짜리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측방 감지기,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굉장히 크죠. 깨끗하게 잘 나오는 내비게이션 굉장히 큰 거 들어가 있고, 지금 HUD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게 기본 옵션일 것 같아요. 기본 신차가가 있기 때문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 들어가 있네요. 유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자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요거 around view가 되거든요. 진동이나 충격 뭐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거의 미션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실내 컨디션도 신조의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거의 뭐 신차급 컨디션 유지가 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 뉴 K9 3.8 GDI AWD 플래티넘 2 차량 보셨고요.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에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시면서 크게 돈 들어갈 일 거의 없으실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으실 거고요. 이 차량 신차 가격이 6,200만 원이거든요. 지금 판매가가 3,590만 원입니다. 거의 반 정도 내려갔어요. 지금 3만 킬로밖에 안 튀었는데도 반 정도나 내려간 상태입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옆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